전주우석대학교 김두규 교수가 쓴 2020년 운명을 읽는다라는 책입니다. 특히 올해 대한민국은 총선을 앞두고 있어서 여러 가지 정치적 변화도 예상이 됩니다. 전주우석대학교 김두규 교수로부터 2020년 이 경자년의 의미에 대해서 듣는 시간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네.
경자년 흰쥐띠 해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네, 교수님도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새해가 시작되면 교수님도 많은 질문들을 받으실 것 같아요. 올해 뭐 운세는 어떻습니까? 또 기운은 어떻습니까? 이런 이야기들 많이 들으시죠?
네, 그렇습니다. 제가 서울의 한 모 신문에 10년 넘게 김두규 교수의 국운풍수라는 칼럼을 연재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한 까닭에서인지 주로 국가의 운세, 즉 국운이 어떻게 될지를 많이 궁금해합니다. 또 크게는 한 해의 경제 전망이 어떨 것이니, 남북 관계가 어떨 것이니, 작게는 개개인의 금전운, 애정운, 승진운, 합격운 등등 이러한 다양한 것을 물어봅니다.
네. 그런 물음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좀 정리해서 답을 하기 위해서 쓰신 책이 바로 2020년 운명을 읽는다라는 책이 아닌가 싶은데요. 교수님 이야기 좀 해주세요.
네네.
교수님께서 이 책을 작년에 출간하신 뭐 특별한 이유가 있으십니까?
예, 사람들은 한 개인이나 국가나 한 기업이나 다 미래가 불안합니다.
네.
알 수 없죠. 아무리 열심히 노력하고 기획하고 준비한다 하도 그 결과들을 기획한 대로 그 결과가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약간 미래가 어떻게 될까 궁금해하는 것은 인지상정이지요. 그런데 이제 또 많은 TV 우리 토론이랄까 이런 것을 보면 전문가들이 나와서 교수가 나와서 미래를 전망합니다.
네.
아파트 부동산 값이 오를 것이다, 내릴 것이다, 남북 간 관계가 좋아질 것이다, 나빠질 것이다. 그런데 우리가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중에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립니다.
네.
네, 실제. 그러면은 그 틀리는 절반 부분, 이것은 어떻게 해야 할 것이냐. 대개 그 전문가나 학자들은 학문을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네.
기존에 쌓여진 통계랄까 어떤 빅데이터를 가지고 이야기하는데 학문 말고 우리가 학술이라는 말이 있죠. 학문과 술수를 의미합니다.
네.
술수라고 하는 것은 그 사주, 음양, 오행 이런 것을 바탕으로 해서 기존의 학문 체계와 다른 방법으로 운명을 예측하려고 하죠.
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학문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 미신으로 비난합니다.
네.
그러나 역사적으로 이미 한나라 때 한서 예문지에 술수가 등장합니다. 술수라는 언어가, 단어가.
네.
그러면 계속 술수가 이렇게 전해오면서 지금은 전 세계적인 현상으로까지 이렇게 반영이 되죠. 즉 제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중국과 고려와 조선에서 끊임없이 전해져 오는 그 사주, 풍수, 그다음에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도 토정비결이 있었죠.
네.
한 해의 운세를 예측하는 그것. 그다음에 제가 대학 교수를 하면서 친환경 수도 및 공공기관 이전 뭐 이런 데 많은 자문을, 국가적 자문을 많이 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수많은 질문을 받고 또 그들의 운명을 이야기하고 그런 개인적 경험, 그리고 제가 주로 산촌에 혼자 많이 머물고 있으면서 또 어떤 직관 이런 것을 바탕으로 종합적으로 새로운 방식으로 한 나라, 한 개인의 운명을 좀 예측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네. 네. 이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학술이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들이 어떤 논리성 그리고 학문을 통해서 이 미래를 예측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긍정적이지만 방금 이야기하신 사주나 또 풍수 이런 부분들은 미신적이라고 많이들 생각을 하고 있는데 다시 되돌아보면은 사주나 이 풍수라는 것도 정말 오랜 역사, 몇천 년의 역사 동안 많은 지식인들이 함께 이걸 가지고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으로 활용했던 장치들 아니겠습니까?
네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런데 많은 지금 현재 학문하는 사람들, 주로 서양 학문을 도입해서 쓰는 분들은 그 전통 우리 사상으로서의 사주나 풍수를 미신으로 자꾸 밀어내는 경향이 굉장히 강하죠.
네. 그래서 그런 관점들을 가지고 2020년 운명을 읽는다는 책을 쓰신 걸로 이해가 되는데 그렇다면 교수님께서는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이 미래를 예측을 하십니까?
네네. 예, 뭐 간단합니다. 한 사람의 어떤 그 운명은 때와 장소에 따라서 결정됩니다. 즉, 어떤 사람이 좋은 때를 만나면, 잘 되는 거겠죠.
네.
돈을 버는 운이 된다면 돈을 벌게 될 것이고, 또 결혼을 하고 싶은 그런 운이 들게 되면 당연히 이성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게 되고, 또 어떤 사람이 시험을 합격해야겠다라는 그런 강한 욕구가 드러나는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시험을 응시하면 합격이 되겠죠.
네.
즉, 때를 잘 알아야 한다 하는 것이 하나가 되겠고요.
네.
이것은 사주 이론에서 이제 설명을 합니다. 그렇지만 아무리 때가 좋아도 제가 어떤 무인도에 혼자 살고 있다고 한다면 어떻게 뭔 일을 도모하겠습니까?
네.
좋은 장소에 있어야 그 좋은 때하고 시너지 효과를 일으켜서 어떤 일을 도모할 수 있겠죠. 즉, 내가 돈을 벌고자 한다면 돈이 많은 곳, 돈에 대한 정보가 많은 곳 가서 일부러 들어가야 하죠.
네.
또 내가 훌륭한 정치인이 되고 싶어 한다면 시골에 있는 것보다는 여의도에 가서 많은 정치인들을 만나고 그들과 어떤 인맥을 쌓고 경험하고 그래야 훌륭한 정치인이 될 수 있겠죠. 즉, 때와 장소를 어떻게 갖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한 국가의 또는 한 기업의 흥망성쇠가 달라진다 하는 것입니다.
네. 결국은 시간과 공간이 그 인간 그리고 또 어떤 운명들을 결정한다 이렇게 이해를 해도 되겠네요.
네. 그렇죠. 예컨대 이런 거 하나만 가지고 말씀을 좀 드려보면 어떨까요? 지금 공시족이라고 하죠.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학생들이다 이런 그를 공시족이라고 하는데 2019년보다 2020년 금년에 공무원 선발 숫자가 역사적으로 사상 최대치입니다.
네.
기존 퇴직자분과 신규 선발 인원을 합하면 6만 명 이상이 됩니다.
네.
그러면 작년에 시험을 응시하는 것보다 올해 시험에 응시해서 응시를 한다면 더 합격의 기운이 많아지겠죠.
네. 음.
그러니까 때를 어떻게 잘하는 것이죠. 아, 그러면 2020년 때 좀 더 열심히 공부를 해서 올해에 시험 합격하자라고 하는 것도 때를 아는 하나의 방법이죠.
네. 이 운명, 자기의 어떤 미래를 예측하는 방식, 시간과의 공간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이해가 좀 됐고요. 그렇다면 경자년을 지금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네네.
2020년 이 경자년, 이 쥐띠해라고 하는데 이 올해가 갖고 있는 어떤 시간적인 의미는 어떤 겁니까?
네네. 예, 이제, 우리가 경자년의 어떤 운의 흐름은 무엇이냐라고 할 때 역사적으로 반복되는 것을 바탕으로 하는 것 하나하고 사주와 풍수를 바탕으로 하는 것이 있는데요.
네.
2020년은 큰 바위 밑에서 맑은 샘물이 솟아나는 해입니다.
네.
아주 근데 맑은 샘물이죠. 그래서 바위는 하얗고 물은 맑다라는 뜻의 금백수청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네.
바위가 하얗고 물이 맑으면, 즉 금백수청이면 과거급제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올해 우연히도 가장 공무원을 많이 뽑죠.
음. 공무원을 많이 뽑네요. 네.
그러니까 젊은 시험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젊은이들에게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되겠죠.
네.
이런 운을 하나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 다음에 2020년 경자년은 식상운이라는 해입니다. 식상이 뭐냐면 밥그릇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올해 태어난 신생아는 밥상 위에 태어난다라고 말합니다.
음.
즉 먹거리가 풍요롭게 태어난다는 거죠.
네.
국민의 삶이 더 좋아질 것입니다. 먹거리가 풍요로워지면 어떻습니까? 이제 놀고 즐기고 여행하는 일이 있습니다. 놀이문화, 예컨대 K-팝, 한류, 외국여행, 먹거리 방송, 유튜버 활동이 많아지는 그런 좀 풍요로운 해가 될 것입니다.
네네. 네.
예, 그런데 이게 또 꼭 좋은 일만 일어난 건 아닙니다. 우리가 돈이 많아지고 먹거리가 풍부하고 그러면 어떻습니까? 사람이 좀 약간 거만해지고 또 남들에게 대해서도 좀 뭐 이렇게 대들려고 하는 생각도 있고, 뭐 당신만 잘났습니까?
음.
나도 잘났어. 뭐 하는 이런 생각이 들죠.
네네.
근데 이게 머리가 맑아지고 머리가 많아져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남자들은 대개 이러면 그 자기 조직, 상관, 이 사람을 들이받는 해가 됩니다.
음.
그래서 관을 들이받는다. 그래서 상관이라고 하는데 그게 가장 대표적인 것이 이제 1960년생이 경자년생입니다.
네.
뭐 그 요즘 핫 이슈가 되고 있는 윤석열 검찰총장이 그 경자년생인데 우연히 올해 2020년이 다시 경자년입니다.
네. 네. 음. 네네.
그러면 상관, 조직, 정부를 들이받는 힘이 더 강해지겠죠.
음.
실제로 보면 청와대 실세를 들이받고 있는 것이 윤석열 검찰총장으로 대표되는 검찰 아니겠습니까?
네네.
그러면 우리가 올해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 한번 그 우리 MBC 애청자들께서 그 관전 포인트를 그런 쪽에 한번 놓고 보시는 것도 하나의 흥미로운 그 일이 될 것입니다.
음. 네. 그리고 네네.
또 하나, 네.
말씀하시죠.
네네. 또 하나 그 여자가 이제 과거 농경사에서는 남존여비 또는 뭐 아내는 남편의 복종해야 한다 이런 생각을 많이 가졌잖아요.
네네.
근데 꼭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근데 이 올해 경자년은 아내가 남편을 들이받는 해입니다. 왜? 먹거리가 풍부해지고 머리가 맑아지니까 남편이 좀 뭔가 부족한 모습이 눈에 보이고 거슬려요.
네네.
자꾸 그것을 들이받는 거죠.
네.
그래서 올해 남편들은 좀 겸손한 마음으로 미리미리 아내에게 조심해야 하는 해가 바로 올해입니다.
네. 네. 부인들에게 좀 남편들이 조심해야 되겠네요.
네네.
그리고요, 또 해석을 해보면은 여성들의 어떤 사회 진출, 정치 진출이 좀 늘어날 수도 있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laughs> 아, 당연하죠. 예, 여성들이 똑똑해지고 먹거리가 풍요로우니까 사회활동을 많이 할 수밖에 없는 것이 되겠고, 그래서 아마 여러 조직, 뭐, 언론사, 뭐, 공공기관 등에서도 여성들의 그 상위 진출, 약진이 아주 두드러질 것입니다.
네. 네. 그리고요, 교수님, 2020년 또 가장 중요한 이슈가 총선 아니겠습니까?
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공무원들도 많이 이렇게 또 뽑게 되고 그런 것들 이야기하셨는데 가장 중요한 이 공직자들, 이 정무직 공직자들이 국회의원들이 아닐까 싶은데 총선과 관련해서도 좀 해주실 이야기, 우리 정치 변화와 관련해서 해주실 이야기 있으면 좀 해주시죠.
예, 예. 네네. 예, 앞에서 말씀드렸죠. 경자년은 머리가 맑아지는 해이다. 즉, 뭔 말이냐면 국민들도 더 의식이 명확해지죠. 그래서 옳은 사람, 틀린 사람을 볼 수 있는 안목이 더 좋아지게 되겠고요.
네.
또 경자년은 말씀드린 대로 그 강한 뭐랄까 흰쥐띠가 되는데 흰쥐는 강한 힘의 지도자를 의미합니다.
네.
그래서 금년에 4월 15일 국회의원 선거가 있죠.
네.
그러면 그 국회의원을 뽑을 때 국민들은 아주 명확한 명쾌한 그 뭐랄까 맑은 정신으로 그 후보들을 선별할 것이고 또 그렇게 선별된 그래서 당선된 국회의원들은 머리가 맑고 강력한 카리스마를 갖는 후보들이 많이 당선될 것입니다.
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네.
국회가 새로 짜이겠죠.
네네.
판이 새로 짜이게 됩니다. 역사적으로 그 경자년 때 여러 판이 새로 짜인 적이 참 많았었거든요.
네.
예,
네, 말씀하시죠. 네.
예, 1600년에 그 우리나라에서는 그 임진왜란의 끝판, 그래서 명나라 군대와 일본의 군대들이 다 철수를 했죠.
네.
이런 사건이 한번 있었고요. 1840년 중국의 아편전쟁, 1910년 연합군이 중국의 점령, 이러한 것들이 아주 판을 크게 바꾸는 사건들이었죠.
음.
이것 말고도 1540년 경자년 때 어우동이라는 유명한 그 여성이, 박씨 여성이
네. 네.
40명 이상의 남성들과 성관계를 맞는 큰 사건이 있었습니다.
음. 음. 네네.
이 어우동이 참 좀 억울한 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네네.
남편한테 소박을 받아 쫓겨났어요.
음.
근데 억울해요.
네네.
그래서 그것을 앙갚음하기 위해서 남성들과 성관계를 맺었는데 그때는 남존여비 이 세대라 어우동만 교수형을 당하고 다른 남성들은 다 무죄 방면이 되었죠.
네네. 음. 음. 네네. 음.
그건 어떻게 보면 어우동이라는 한 여성이 남성의 세계에 대한 어떤 도전, 항의, 예,
도전이고 혁명적인 어떤 그 변화를 추구하는 방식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예.
그렇죠. 저는 뭐 성해방으로 아주 한국 여성사에서 큰 사건으로 저는 평가합니다.
네, 결국은
예, 그런 사건이 많다는 거죠.
올 한 해 그 많은 어떤 변화들이 있을 것 같고요. 방금 이야기해 주신 것처럼 정치적으로도 좀 대한민국을 새롭게 이끌어갈 걸출한 멋진 지도자들이 좀 나왔으면 생각이 듭니다.
네네.
그리고 어떤 남녀의 평등의 가치들이 좀 더 실현됐으면 생각도 들고요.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전주우석대학교 김두규 교수와 함께 이 역학으로 바라보는 2020년 짚어봤습니다.
세상에.